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 이리 와, 이리 와.
안겨줘. 오준준 거.
시작 안 했잖아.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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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왼쪽에, 왼쪽에. 성우.
Nice! Nice, nice!
콜을 해야지, 콜을, 콜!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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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에이, 성보, 성보.
장이 새끼 뭐해?
성보야, 콜을 해가지고 달라 그래.
좋아. 나이스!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아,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슛 아끼지 마, 슛 아끼지 마.
나이스!
와! 오, 개지렸다. 깐다이크, 짱다이크.
나이스!
와, 개지렸는데.
벌리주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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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줘. 올라가줘. 롱 던져, 롱 던져.
슈팅해, 슈팅해. 성보 있다. 성보 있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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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콜해, 승부야, 더 빨리 콜해.
나이스! 나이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됐어. 앞에 체크.
야, 뒤로
반대 반대 반대.
반대 2번.
앞에 뛴다.
저기 많이 오케이 됐어. 볼 놓고 볼 놓고 움직여줘. 받아줘. 됐어 가자.
올라가
가자 가자 가자. 성공 성공
성공 성공.
나이스 나이스.
왔어.
저희 학생 선수들 기록을 항상 유지합니다. 쓰레기는 천막 사이사이에 쓰레기 봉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쓰레기 봉투에 쓰레기 넣어주시고 화장실은 별관 1층, 그다음 본부석 기준으로 오른쪽에 남자 여자 화장실 두 곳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간다.
슈팅 막아야 돼. 앞에 앞에 앞에. 라인 쪽에 라인 쪽에 라인 쪽에 라인 쪽에 있어. 슛만 막아, 슛만 막아, 슛만.
나이스.
슛만 막으면 돼. 슛만 막으면 돼. 슛만, 슛만. 오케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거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영수.
영우가.
화이팅!
파이팅 이겨야 돼.
아, 다이아. 반대.
들어간다 들어간다 21번.
나이스.
들어간다 들어간다 21번.
벌려주고. 벌려주고. 길게 가, 길게 가. 길게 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슛만 막으면 돼. 뒤에, 뒤에.
나이스.
앞에 준이야, 준이야 콜 해야지.
나이스. 알까기.
반대 반대.
야, 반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준이야, 괜찮아, 괜찮아.
진정해.
슛만, 슛만.
나이스 나이스.
슛만 막으면 돼.
야, 반대
반대 반대.
됐어.
집중하자 집중하자.
화이팅!
움직였어. 자, 다시.
급하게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침착하게.
결국은 몰빵이니까.
준이야, 말하고 받고, 알겠지? 줄 때 주고.
자, 뒤로 조금 올릴게요.
에이,
이걸로 가.
나이스.
나이스.
야, 뭐야, 저거 올라가.
나이스!
옆에서. 아.
아, 이 새끼. 나도 존나 치고 바로 된다. 나도 바로 패스고 바로 된다.
나이스!
내리고, 내리고.
내려와, 내려와.
호흡해.
야, 20번.
호흡해.
뒤에 있다, 뒤에!
뒤에 있다, 뒤에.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주고, 벌려, 더 벌려줘, 벌려줘. 주고, 달라고 하고, 달라고 하고. 됐어, 괜찮아.
에.
슛 간다, 슛 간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됐어, 가자, 가자, 현승이 가.
야, 성모.
나이스.
됐어!
에, 때려, 때려.
어.
나이스, 나이스.
저, 아니, 저인가?
아, 승주, 승주.
승준이 뒤에.
괜찮아, 괜찮아. 뒤에, 뒤에.
내려와, 내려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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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현승이. 됐어, 됐어.
아, 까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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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됐어, 앞에 맛있어.
20번, 20번.
오케이.
나이스.
준이야, 준이야. 킵하고, 알았어.
다리를.
받아줘, 받아줘야지. 다시 뭐 가자, 가자. 반대로, 반대.
Nice!
성모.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성보야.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아이. 자신감 있게 해.
화이팅!
잘하고 있어. 니들 이길 수 있어.
내려가고 해.
할 수 있어.
나이스 패스!
됐어, 우리 거.
없다.
천천히 해, 천천히.
이라고 검증이 아니다, 이.
보고, 올라가지고, 볼 보고. 현승이 줘, 현승이 줘!
현승 있다.
Nice!
뭐 때리면 안 될까?
때려! 아.
아, 나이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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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뒤에 승재. 결국 안 줘줘, 심판. 야, 뒤에 심판 좀 봐줘.
반대!
야, 했어, 했어.
다시, 다시. 끝까지! 뒤에, 뒤에, 승주!
뒤에 승재 있다.
뒤에 승재, 뒤에 승재이다.
승재 있다. 어디가?
자, 화이팅!
야, 11번 들어간다.
에이! 야, 왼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각만 잡아, 각만 뺏으라 가지 마.
20번, 20번.
각만 잡으면 돼. 각만 잡아.
강만 잡아, 강만.
뒤로 뒤로 빼, 뒤로 빼.
오케이.
됐어. 끝까지, 끝까지.
이어서 드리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찍었다, 찍었다!
올라가.
오승준 찍었다!
와, 미쳤다.
좋아, 좋아.
야, 힘 빼라. 진짜 괜찮은데. 방금 어떻게 했노, 씨발. 와. 와, 짱다, 이게 미쳤다. 오승 반했다. 오승 주장이라. <laughs> 저기 동산 들어가면 되더라.
원래
6번 저기 유튜브에 들어간다. 성보야, 미안하다. 이거 장난이다, 이. 성보야, 연출이야, 연출.
됐어,
나이스.
오!
짱나이크 좋아.
옆에 성보, 성보, 성보.
성보, 성보, 성보.
오케이. 나와라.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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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존나 긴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뒤에, 뒤에.
야, 뒤에 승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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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준이.
승기 조심.
승준이 민다.
뒤졌다, 네이마르. 오케이. 뭐야? 정명 씨. 프링크 아니면 뭐야? 야, 승기줘, 승기줘. 아니, 이거 승기 안 주는 거야. 일단 해본 게 뭔데? 전술이 뭔데?
예, 좋아, 좋아, 좋아.
현상에 승기 주지.
야, 승준이 줘. 이기기만 하면 되는데.
됐어, 됐어. 하면 돼, 하면 돼.
전방 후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아.
내리고, 내리고, 슛 각마, 슛 각마.
네, 앞에 간다. 야, 17번 들어간다, 17번 들어간다.
됐어, 오케이.
오!
끝까지. 각 잡아.
오!
나이스, 야.
나이스!
앞에, 앞에, 앞에. 슈팅, 슈팅 각 막아, 슈팅 각 막아. 슈팅 각 막아, 슈팅. 골대 쪽으로 붙어서 슈팅 각 막아. 서, 서, 일어서 붙여.
야, 뒤에 20번.
진해 경학초, 창원 창원초 1구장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됐어, 앞에.
다시 한번 알립니다. 진해 경학초, 창원 창원초 지금 경기 시작됩니다.
야, 뒤에. 야, 들어간다, 20번.
1구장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공간에 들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오!
뒤에 콜을 해라.
아.
성보야, 따라가서 콜을 해줘야지.
자, 다시 한번 알립니다. 진해 경학초, 창원 창원초는 1구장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1구장 경기 시작합니다.
야, 짱나이크.
지금 즉시 1구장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야, 키박스 내가 같은데.
됐어, 앞에 호흡해.
이게 동영이 형.
호흡해, 호흡해.
자, 이건 뿌리고.
나이스. 아, 깜짝이야. 돌았나, 늙었나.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들어간다, 사이 들어간다, 오승준. 아, 까비.
오승준 개 잘한다.
성구야, 좋아, 좋아.
나이스.
성구야 잘하고 있어. 성구야. 성구 니 캐리다. 니 하던 대로 자신 있게 괜찮아. 뺏겨도 돼.
성구 존나 잘한다 지금. 욕을 하면 안 되지. 욕을 만나고. 네, 뒤에 뛴다. 옆에, 옆에, 옆에.
진해 서화초, 창원초,
야, 저 17번 들어간다.
네, 현성이 뒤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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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현성이 앞에.
오케이.
좋았어.
슈팅만 막, 슈팅만.
돌아오고 있어.
몇 분 지났냐? 12분. 벌써 13분, 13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준이도 있다.
잡아, 잡아, 잡아.
왜? 왜? 뭐너 빨리 빌어라, 빌어.
화이팅!
혼자 나간다.
연우 화이팅!
여기 부담감 개쩌겠는데. 와!
야, 미쳤다.
야, 찍었다!
연수 화이팅!
파울 둘, 파울 둘.
야, 연우 미쳤네.
앞에, 앞에 슛만, 각만, 각만 막아, 각만 막아.
조심, 조심.
20번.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볼, 볼, 볼.
세강 끝이라고.
혜승아, 혜승아, 침착하게 괜찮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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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됐어, 앞에 있어.
저는 20번, 20번.
나이스!
슛만 막아, 슛만 막으면 돼.
끝나간다. 20초 남았다.
승준아, 승준아.
야, 근데 이렇게 끝내기 좀 아쉽다.
파울이 좀.
어?
창원중앙고, 창원중앙고 3구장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입니다. 창원중앙고 3구장 이동 부탁드립니다.
네.
사람.
고등학생을 씨 검토를 하고 중학생을 못 보는 거야.
에이, 좋았어.
화이팅!
자. 앞에 가서 받아줘야지.
다 같이 문사 화이팅 하자고. 네, 좋았다. 잘했다.